정치가가 되었던 피아니스트가 수상이 된 적이 있다. 그 인물은 폴란드의 이그나치 연 파데레프스키이다. 우리에게는 친숙한 지장조의 이른바 파데레프스키의 미뉴에트를 작곡한 그 사람이다. 바르샤바 음악원의 졸업생이니까 쇼팽의 후배가 되는 셈이다. 그는 27세 때 빈에서 데뷔하자마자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으며 49세 때는 모교인 바르샤바 음악원 원장이 되었다. 1914년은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해이다. 먼 외국에 떨어져 있던 그는 1918년 폴란드 정부로부터 주미대사로 임명되어 뉴욕으로 갔다. 그 해에 폴란드는 공화국이 되었고 다음 해에 그는 초대 수상이 되었다. 그는 피아니스트로서도 사상 최고의 출연료를 받았었다. 뉴욕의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가진 연주회 때는 33,000달러를 받았었다. 1923년 53세의 파데레프스키는 미국으로 건너가서 캘리포니아의 농장을 사들여 농장과 연주 여행에서 얻은 수입을 모두 조국을 위해 사용하였다.